상당히 개념적인 문제죠. 한번 봅시다. 기역부터 볼까요? 구간 0부터 1 사이에서 곡선 y equal fx가 아래로 볼록하다. 자, 아래로 볼록하다는 거는 뭐 이럴 수도 있고 뭐 이럴 수도 있다는 거지. 아래로 볼록, 뭐 이런 상황이 나온다는 거지. 그 말이 자, 이계도 함수의 부호가 양수다 이 말인 거야, 그지? 왜? 왜긴 왜? 다 알지 뭐. 접선의 기울기가 자꾸 커지고 있다 이거지. 자, 그리고 fx가 0보다 크다 그랬지? 이 두 가지 상황에서 무엇을 알아보라냐면 이 사람이 fx의 제곱도 아래로 볼록한가를 물어봤어. 한마디로 말하면 이 함수의 이계도 함수의 부호에 대해서 알아봐라 이 말인 거지. 그지? 오케이. 자, 그럼 미분을 해보면 되지. 이계도 함수 구해보자고. 자, 너를 그냥 hx라고 해보자. 그럼 h'x는 2fx에 곱하기 f'x 되겠죠? 한 번 더 미분해야겠죠? 자, 이계도 함수를 구합니다. 자, 곱의 문법을 써야 되죠? 2를 묶어버리고, 자, f'x 곱하기 f'x, 그 다음에 자, 플러스 fx 곱하기 f''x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얘의 부호를 알아보자는 거잖아. 근데 얘는 이미 플러스 곱하기 곱하기니까 얘는 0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그 다음 fx가 0보다 크다고 그랬고 얘는 플러스고, 그 다음에 얘도 플러스라고 그랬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은 뜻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도 아래로 볼록하다가 맞는 거죠. 자, 이렇다는 거고요. 다음 니은 0부터 1 사이에서 이 곡선이 아래로 볼록하면 f double prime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곡선 y equal e의 fx도 아래로 볼록한가 이랬어. 그러니까 이걸 또 이계도 함수 구하자는 거죠. 그럼 f prime x는 y prime은 얘를 미분하니까 e의 fx 곱하기 f prime x가 되고요. 자, 한 번 더 미분해야겠죠. 한 번 더 미분하게 되면 곱의 문법을 써야 되니까 자, e의 fx 곱하기 f prime x 에다 이걸 한 번 더 곱하니까 얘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e의 fx 곱하기 f double prime x가 된다 이거죠. 자, 그럼 얘를 가만히 보면 뭐 굳이 묶어서 할 필요도 없이 부호를 살펴보게 되면 너는 플러스고 너도 플러스고 너도 플러스고 너도 플러스니까 0보다 크거나 같겠죠? 엄밀히 말하면 0, 플러스라기보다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엄밀히 말하면. 어차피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것도 맞다는 거죠. 다음 디귿.
자, 디귿을 보면 계속 같은 얘기예요. 이 함수가 아래로 볼록하고 fx가 0이 아니면, 다시 말하면 f double prime x가 0보다 크고 크거나 같고 fx가 0이 아니면 이 함수도 아래로 볼록하냐를 물었으니까 뭐 다시 또 미분을 해보면 되겠죠. 자, 이계도 함수 해봅시다. 자, 그럼 fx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f'x가 되고요. 한 번 더 미분을 하게 되면은 자, fx 전체의 4제곱에 이걸 미분하면 마이너스 f double prime x 곱하기 자, fx의 제곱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붙이고 얘를 다시 적어야겠죠. 플러스 f'x에 곱하기 얘를 미분했으니까 2 곱하기 fx 곱하기 f'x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뭐 이 상태에서 해보면 뭐 얘는 그냥 플러스겠죠. 어차피 4제곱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게 fx의 제곱에 이게 붙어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얘는 무조건 플러스예요. 이건 알 수가 없어 지금. 무엇을 알 수가 없냐면, 자, fx로 묶어봅시다. Fx 공통인수가 있으니까. 그럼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f double prime x 곱하기 fx가 되고 얘는 2f prime x의 제곱이 돼. 이걸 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건 얘가 양수란 걸 알고 있거든. 얘가 양수란 거야. 얘가 양수. 이 0보다 크나다 이거지. 그럼 너도 0보다 크나잖아. 근데 문제는 뭐야? 그치? 이 fx의 부호를 알 수가 없죠. 얘를 알 수가 없어. 이게 만약에 플러스가 되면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 때문에 얘랑 얘는 크기 비교를 할 수가 없어. 그러다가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가 되면 이거 전체는 플러스가 되는데 여기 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가 돼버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이 상태에서는 판단의 근거가 안 돼요. 얘가 부호가 양수가 되면 난감해지는 거야. 얘가 만약에 양수가 되면 앞에 마이너스가 붙게 되는데 얘도 플러스고 얘는 플러스인데 뺐으니까 이 둘의 크기 비교를 해야 되는데 크기 비교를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건 틀렸다는 거죠. 이거 알 수가 없다 이거죠. 이해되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 이런 이야기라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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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뜻이거든. 이게. 그리고 여기 다시 플러스가 곱해지는 거잖아. 이게 fx가 플러스일 때면. 그럼 얘 부호가 뭔데? 알 수가 없지. 이게 부호가 뭔지 어떻게 알아? 여기 틀렸다는 거지. 물론 이게 마이너스일 때는 얘기가 달라져요. 그러면 어떻게 돼? 만약에 fx, 이게 첫 번째가 뭐냐면 fx가 플러스일 때는 뜻이야. 근데 fx가 뭐일 수도 있어? 음수일 수도 있잖아. 그럼 이 식이 이렇게 되잖아. 얘는 어차피 플러스면 신경 쓸 필요 없고 마이너스 곱하기에 마이너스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플러스 2 곱하기 플러스가 되는 거야. 제곱은 무조건 플러스니까. 그럼 이게 플러스가 되니까 얘는 무조건 음수가 되는 게 맞아요.
그럼 이거는 뭐 그렇다 하더라도 얘는 부호가 음수니까 어떻게 돼요? 아래로 볼록한 게 아니라 위로 볼록하게 되는 거지. 게다가 얘는 부호는 알 수가 없고 말이야. 뭐 위했던 간에 틀렸다는 거지.